안녕하세요. 골프 리포트의 양규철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를 좀 씹어보겠습니다. 아주 골프 사랑이 남다르죠. 아마 전 세계 대통령 중에 트럼프만큼 골프를 사랑하고 골프에 대해서 아주 뚜렷한 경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트럼프가 천구백구십구 년에 골프 사업을 처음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대통령으로 선출될 이천십육 년 당시까지 트럼프 오가니제이션이 소유한 골프 코스는 미국과 전 세계에 열여섯 개 곳이 이릅니다. 이렇듯 트럼프 대통령은 골프에 대한 애착도 있었고 그가 사들였던 골프장을 재개발하고 리조트로 개발해서 아주 엄청난 수익을 벌어들였습니다. 아마도 지금이 골프장을 투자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계기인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하고 있는 것들을 따라가면 아주 성공하지 못할 리는 없으니까요. 제가 농담입니다. 그렇지만 트럼프가 얼마 전 이천이십 년 지 세븐 정상회담 개최지로 자신이 소유한 플로리다 도랄의 골프 리조트를 강력히 추천하고 나왔습니다. 물론 대통령이 소유한 골프 코스가, 골프 리조트가 그런 지 세븐 정상회담을 하기에 아주 어울리고 그리고 그 정도의 아주 베스트 호텔인 것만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안 봐도 아는 트럼프의 속셈을 볼 수 있습니다. 지 세븐 정상들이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일곱 개의 대통령들이 도랄 리조트에 거기서 회의를 한다고 하면 이건 뭐 분명한 세계적인 뉴스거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소유한 도랄 리조트의 가치는 엄청나게 상승할 것입니다. 이렇듯이 트럼프는 장사꾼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원래 미국 연방에서는 대통령이 되면 사업에 관여할 수가 없습니다. 개인 사업에. 그렇지만 트럼프는 골프 코스는 예외로 했습니다. 그 정도로 골프에 대한 애정이 각별한데요. 그렇다고 해서 미국 국민들은 그의 골프 사랑을 탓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골프는 하나의 운동이고 리조트는 당연히 필요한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지금 열여섯 개의 골프장들을 보면 뉴저지, 캐로라이나, 플로리다, 로스앤젤레스, 주로 필라델피아, 워싱턴 디씨, 그 다음에 스코틀랜드나 두바이 이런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가장 가치가 상승할 수 있는 좋은 지역에 있는 골프 코스를 택해서 그것을 개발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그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기 바로 직전이었죠. 제가 인터뷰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트럼프에게 제가 물었죠. 앞으로 골프 사업이 어떨 것 같느냐고. 그랬더니 단호하게 확실하게 대답합니다. 골프 비즈니스는 영원히 좋아질 거다. 그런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앞으로 다음에 만나면 네 골프장만 잘 되지 않느냐라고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도널드 트럼프가 손을 댔던 그런 비즈니스는 분명히 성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원래 트럼프는 대학 시절에 골프를 시작했습니다. 펜실베니아 다니던 그때 시절에 골프를 시작했는데 지금 핸디캡은 이 점 팔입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프로 못지않는 골프 실력을 가지고 있죠. 물론 지금 뭐 나이가 많아서, 어, 자기의 핸디를, 어, 나이만큼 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이천오 년에 그의 저서에 골프를 평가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 세계 남녀 모두에게 골프는 단순한 게임이 아니라 열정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토록 골프를 사랑하는 것들, 글쎄요, 우리나라 대통령은 대통령 임기가 끝나면 감옥으로 가죠. 미국 대통령들은 골프 코스로 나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미국의 대통령들을 골프 코스에서 수없이 많이 만났습니다. 부시 아버지, 부시 아들 부시, 그 다음에 클린턴 대통령, 오바마 대통령, 그리고 현직 대통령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자꾸한 그 대통령 이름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요. 어, 그분까지. 골프장에서 이 대통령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은 미국만이 가능한 얘기 같습니다. 그리고 이 트럼프 대통령이 골프장이나 골프 리조트에 이 정도의 애정을 보이는 것은 그에 대한 경제적인 아마 혜안이 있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제가 볼 때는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럭셔리 골프 코스를 개발하면서 아마 그것은 보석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내년에 개최될 지 세븐 정상회담 개최지로 강력하게 자신이 소유한 골프장을 아마 추천하는 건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말들이 많습니다. 원래 국가적인 행사에 개인의 리조트에서 돈을 쓰는 것은 아마도 이거는 법에서도 저촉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이 트럼프가 소유하고 있는 이 골프장은 엄청난 수익을 올리는 그런 골프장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한번 국민 여러분, 우리, 우리나라에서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문제입니다. 골프가 관광지로 혹은 휴양지로 개발이 돼서 국가의 수익을 늘릴 수 있고 국민들의 자존을 지킬 수 있는 건 아닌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을 보면서 우리도 배울 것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